여름을 앞두고 벌써부터 전기세 걱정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. 나도 모르게 새나가는 에너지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합니다. 에너지 절약을 위해 무료 컨설팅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범기잡니다.
지은 지 오 년 된 학교입니다. 태양광 설치로 전력 일부를 충당하고 불필요한 조명을 끄는 등 나름 에너지 절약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전문가의 눈에는 어떨까? 건물로 들어서자 복도의 유리창을 주시합니다.
창보다는 뭐 이중창, 삼중창 이렇게 효율이 훨씬 좋은 거지만 단가가 굉장히 비싸죠. 그렇게 되면. 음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까지 못 하시잖아요. 지을 때. 그러면 이걸 이제 필름지를 붙여서 좀 난방이나 예, 에스알을 좀 피해서 냉방이나 효과.
다음은 교무실. 대체로 낭비되는 에너지가 없어 양호한 편입니다. 하지만 에너지 효율이 낮은 오 등급 전기 제품이 눈에 띕니다.
여기 보시면 월간 소비전력 있는데요. 지금 오 등급이 팔십일이에요. 보통 집에 가서 보시면 이십 정도 선에서는 이십팔, 삼십이 많아봤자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
이 밖에 체육관 조명의 엘이디 교체와 자판기 타이머 설치, 연장 소켓 사용 등을 주문했습니다.
조명에서 엘이디로 하고 싶었는데 일부 엘이디 교체 중인 거, 그 다음에 창호도 단창인 경우가 좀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냉방이나 난방에서 손실, 에너지 손실이 높겠죠. 그래서 전반적으로 실천을 좀 관심도 높고 잘하시고 계신데 이제 시설 비용 투자 때문에 좀 부족한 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이 학교의 한 달 전기세는 평균 칠백여만 원. 전문가의 컨설팅을 토대로 새는 에너지를 막겠다고 마음을 다잡습니다.
우리가 간편하게 생각했던 거, 간단하게 생각했던 거, 이것을 우리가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우리가 이거 좀 더 적극적으로 실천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에너지 컨설팅은 환경부와 소비자 시민모임 고양지부, 한국기후환경네트워크가 합동으로 실시했습니다. 한편 고양 소시모는 올해 학교와 가정을 대상으로 무료 컨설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.